근데 실생활 활용 문제를 어 이제 출제하, 출제자의 입장에서 출제를 하려고 보면은 내 게 별로 없어요, 사실은. 결국은 찾다가 찾다가 예, 지수로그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실생활 문제를 꼭 내야 되는데 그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어디서 나왔느냐? 예, 지, 어, 지표, 어, 그 로그 문제, 지수하고 로그 문제 여기에서 나오게 나왔어요. 다 식이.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뭐 상황이 나옵니다. 어쩌고 저쩌고 상황이 나오죠. 그리고 그 다음 문단에 지수 또는 로그의 어떤 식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어떤 수치들이 이제 딱 주어져요. 그래서 이 수치들을 가지고서 이제 묻는 걸 딱 나오죠. 세 개의 문단으로 되어 있어요. 상황 나오고요. 지수와 로그의 또는 식 하나가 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수치들이 나오가지고 이 수치들을 이 해당되는 지수 로그식에다 잘 대입해가지고 그러면 식이 뭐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제 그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 구조. 이게 결국 실생활 문제거든요. 지금 뭐 초원 지역의 풍속이 어떻게 될 때 어떻게 된다. 이게 실생활 문제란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한 문제 꼭 나와야 되는데 결국은 이런 패턴으로 계속 지금까지 출제가 되어, 되어 왔어요. 그래서 어, 계속 나왔었던, 어, 나왔던 패턴이기 때문에 연습을 조금만 해주시면 이거는 뭐 그냥 다 맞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건 꼭 맞고 가야 돼요. 예. 이게 아직 적응이 안 됐다. 지금 여러분 지수라든지 로그 쪽에 준비가 미흡할 수 있는 거고요. 아니면 이 문제를 푸는 요령이 아직 숙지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이건 딱 패턴이 정말 정해져 있는 문제입니다. 그 패턴대로만 가주시면 되고 뭔가 전체적으로 약한, 약하다는 느낌을 갖게 된다면 요령은 알겠는데 문제가 안 풀린다. 그렇다면 지수 쪽이라든지 로그 쪽에 어떤 식을 변환하는 기본적인 그 부분이 훈련이 덜 돼서 그런 거니까 그러면 더 어, 다시 한번 지수 로그 쪽의 기본적인 계산 연습들을 조금만 더 해주시면은 어, 이런 십일 번 문제 같은 것은 다 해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번 문제를 읽어가면서 갈 텐데요. 어, 문자 나오는 앞에 있는 그 이 문자가 무엇인지 설명하는 해설하는 그 부분을 잘 잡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풍속이 나오는데요. 음, 지표면의 거친 정도를 나타내는 값이 지금 R입니다. 자, R은 지표면의 거친 정도를 나타낸대요. 거친 정도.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거친 정도랍니다. 그 다음에 지형 지물의 평균 높이가 있어요. 그래서 H는 평균 높이가 되겠습니다. 지면의 어, 집, 지형 지물의 평균 높이. 예, 읽어가면서 이렇게 앞에 있는 상황을 읽어가면서 이 문자가 무엇을 뜻하는지 정확하게 캐치를 해주시는 거죠. 선생님 옆에 따로 썼는데 만약에 여러분 입장이라면 밑줄을 그어가면서 어, 어, 지표면의 거친 정도, 거친 정도는 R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밑줄 그어가면서 잡아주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지표면으로부터의 높이가 바로 Z가 되겠습니다. Z는 지표면으로부터의 그냥 높이예요. 같은 높이라고 색깔일 수 있는데 H는 지형지물의 평균 높이고요. Z는 지표면으로부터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거기서 이제 풍속을 재는 거죠. 그 다음에 U는 뭐냐면 어, 유제트 해가지고 이게 Z, 이 Z에 대해서 변하니까 초원 지역의 풍속은 지표면부터의 높이에 따라 변하니까 높이에 관한 하나의 함수가 되는 거죠. 풍속이. 그래서 유제트, Z에 관한 함수처럼 표현을 해놓은 것입니다. 그냥, 그냥 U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U는 바로 풍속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 네 가지에 대해서 설명이 다 나와 있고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뭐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로그나 지, 어, 지수의 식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저 식이 뭐냐면 저기 써볼까요? U는 예, 다음에 앞에 U가 small u가 있고요. 로그 R분의 Z 마이너스 H 이렇게 식이 잡혀 있습니다. 여기서 U는 상수다. 상수라는 건 변하지 않는 하나의 값을 뜻하게 되겠습니다. 예, 상수가 하나 잡혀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하나씩 문제 읽어가면서 수치를 잡아주면 되겠는데요. 지금 지표면의 거친 정도를 나타내는 값이 영 점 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거친 정도 뭡니까? R이죠. R 값이 영 점 이가 되겠어요. 어? R이 영 점 이구나. 그럼 가지고 와서 R에다 언제나 영 점 이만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다 하나 잡았고요. 다시 문제. 지형 지물의 평균 높이가 영 점 삼 미터라 했습니다. 평균 높이가 영 점 삼인데 평균 높이가 뭐였습니까? H였죠. 어, 그러면 H는 그냥 계속 영 점 삼. 어, 식에다가 H 자리에 여기다가 영 점 삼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영 점 삼. 음. 자, 그러면 Z만 변하겠네요. 근데 지표면에서 다시 문제를 보니까 지표면으로부터 칠 점 오 미터. 어, 그러면 Z값이 칠 점 오라는 거죠. 그때의 풍속이 유원이 되겠습니다. 아, 칠 점 오일 때 풍속이 유원. 그럼 가지고 와서 이제 식을 써볼까요? 자, 칠 점 오. 여기에 칠 점 오가 들어가는 거죠. 그때의 풍속이 유원이니까 유원은 U는 상수니까 그냥 상수 취급하고 U 곱하기 로그의 영 점 이분의 칠 점 오 빼기 영 점 삼 하면 얼마예요? 칠 점 이가 되겠죠. 칠 점 이를 영 점 이로 나누면 뭐가 되겠어요? 로그 삼십육이 나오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식 하나가 잡힙니다. 자, 문제 읽으면 하나 더 잡아낼 수가 있어요. 그 부분 마지막으로 또 보겠습니다. 높이가 사십삼 점 오 미터. 어, 높이가 사십삼 점 오면은 음, Z 요 자리에다가 사십삼 점 오를 대입하면 되는 거죠. 그때의 풍속이 유투가 되겠습니다. 유투. 풍속이 유투고요. 구하는 게 유원분의 유투예요. 결국 이걸 구하는 거죠. 구하는 걸 잘 보셔야 됩니다. 구하는 게 유원분의 유투입니다. 자, 일단 높이가 사십삼 점 오, Z 요 자리에다가 사십삼 점 오를 넣으면 되고요. 그때의 풍속이 유투라고 했으니까 이 자리에 유투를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유투는 상수 로그, 어, 상수 U 로그의 자, 로그의 영 점 이분의 자, 사십삼 점 오에서 영 점 삼을 빼면 얼마가 되겠어요? 사십삼 점 이가 되겠죠. 그걸 영 점 이로 나누면 얼마가 되는 겁니까? 로그 이백십육이 나오겠습니다. 이백십육. 자, 이 두 식을 이제 찾았는데요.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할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걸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되거든요. 구하라고 하는 게 무엇이었어요? 구하라고 하는 것은요, 유원분의 유투였어요. 어? 이걸 구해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걸 구해야 되니까 아, 이거를 지금 일 번식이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이 번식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걸 구하려면은 이 번식에서 일 번식을 나누면 되겠네요. 여기서 이걸 나누면 좌변이 유투를 유원으로 나눈 식이 딱 나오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이걸 하면은 좋은 게 뭐냐면 사실 이 문제를 풀어내는 데 있어서 이 상수 U가 굉장히 걸리적거려 가지고 이걸 모르면 이 유원을 알아낼 수가 없는 상태인데 U 일 번식과 이 번식을 이렇게 이 번식 나누기 일 번식을 해가지고 유투분의 유원을 좌변을 만들면 식을 나눴으니까 여기 U, U는 서로 어떻게 되겠어요? 서로 약분돼서 지워져 버리는 거죠. 예, 그런 여러 가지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편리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 식을 대입을 해서 수치를 대입을 해서 식을 얻었는데 이걸 가지고 뭘 해야 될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구하라고 하는 걸 보면 돼요. 구하라고 하는 거. 구하라고 하는 것이 유원분의 유투니까 이거 시키는 대로 이 식이 이거 구하는 것이 나올 수 있게끔 여러분이 식을 변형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나누니까 예, U하고 U는 약분돼 사라지죠. 그러면은 어, 여기서 약분돼 사라지고 로그 이백십육 나누기 로그 삼십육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요. 로그 삼십육은 로그 육이 지금 삼십육은 육의 제곱이니까 육의 제곱. 이백십육은 얼마예요? 사실 이게 육의 세제곱이죠. 육의 세제곱. 그래서 이가 나가고 삼이 나가게 됩니다. 그렇죠? 예. 이 나가고 삼 나가니까 이분의 삼하고 뒤에 있는 로그 육분의 로그 육은 어떻게 되겠어요? 약분돼서 사라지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우리가 구하라고 하는 값은 예, 이렇게 계산을 해주니까 이분의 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이 문제를 푼 친구들은 쉽게 해결을 할 수 있었을 텐데 계속 이런 문제가 걸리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번 학력평가를 계기로 확실히 여러분의 것으로 소화를 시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이게 문제를 딱 보면은 막 말이 길어요. 문제가 굉장히 긴 편에 속합니다. 왜? 실생활 문제라서 이게 만들기 어렵거든요. 상황을 다 줘야 되니까. 앞에 이런 상황이 나와요. 상황이 딱 나오고 이 문자가 어떤 것인지 설명이 다 나옵니다. 어, R은 거친 정도, H는 뭐 평균 높이, Z는 지표, 어, 지표면으로부터의 높이 이런 식으로 다 알려준다. 상황을 주고 이 문자가 무엇인지 설명이 다 나와요. 그리고 두 번째에서 이렇게 식이 나옵니다. 식이 나와요. 그리고 이 여기 문자들은 다 설명해놨는데 이 U는 설명 안 해놨죠. 그건 상수니까 상수는 이렇게 설명 안 하고 그냥 상수다 이렇게 언급하고 끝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마지막 여기에 수치들이 나오죠. 그럼 이 값은 앞에서 문자가 어떤 문자가 해당되는 건지 설명을 다 해놨으니까 이런 수치들을 요 식에다가 적절히 대입을 해주는 겁니다. 대입을 하면서 식이 하나 또는 식이 두 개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럼 나온 식을 가지고 구하는 게 무엇이지 보고서 이 구하는 게 나올 수 있게끔 뭐 나눈다거나 더한다거나 뺀다거나 해가지고 만들어주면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요 패턴 확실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소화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지금 문제 풀도록 하고요. 일 부에서는요. 이 부에서 또 만나서 다음 문제 연속으로 계속해서 풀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